네, 안녕하세요. 뿌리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베가스 기초 강좌 0강이거든요. 제로. 0강이 뭐냐면 제가 이미 기존에 이제 이런, 좀 크게 볼까요? 기존에 이런 식으로 기초 강좌를 이제 1강부터 10강까지 만들어 놨어요. 지금 보면 좀 허접한 부분들도 많지만 그래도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이 정도는 알아야 되고 정말 중요한 것만 담았고, 또 작업하면서 이제 난관에 빠져서 좀 해답을 찾기 힘든 것들에 대한 해결 방법 솔루션을 최대한 많이 넣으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그래서 나쁘진 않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이제 정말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이것도 좀 많아서 이제 인터페이스 같은 거 따라가는 게 좀 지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제 정말 정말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이란 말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은데, 그래서 진짜 핵심적인 것만 담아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이제 완전한 입문자를 위한 이제 그런 이제 입문 강좌를 하나 만들려고 하거든요. 이제 그런 취지에서 시작하게 됐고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강좌를 한번 따라해 보시고 뭐 재밌다 싶으면 뭐 그 뒤에 것도 보시면서 쭉 이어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아마 처음에 베가스를 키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돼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게 미리 보기 하는 탭인데, 제가 베가스를 오래 했지만 단 한 번도 이게 유용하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X 눌러서 꺼버리거나 이렇게 옆으로 치울게요. 저는 이 길을 잡고, 그 다음에 익스플로러라고 보이시죠? 말 그대로 뭐 탐색기 같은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원하는 드라이브에 들어가서 뭐 이렇게 원하는 폴더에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동영상을 쭉 끌어서 오면 뭔가 X만 나오다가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뭔가 이렇게 올라오는 게, 이러면 동영상이 불러와졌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동영상을 불러와도 되고, 이제 전 delete 눌러서 지울게요. 근데 이제 폴더 여기저기에 좀 분산돼 있을 텐데 그때마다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폴더에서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끌어오셔도 괜찮아요. 이게 훨씬 편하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재생하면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소리를 조금 줄일게요. 데시벨을 한 마이너스 한 4 정도. 그리고 여기 뭔가 지금 마우스 휠을 이렇게 위로 올리고 내려서 이제 확대 축소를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뭔가 초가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2초, 3초, 4초. 좀 왼쪽으로 당겨 볼게요. 7, 8초, 9초. 이 위치에 가면 이제 동영상이 시작되는 게 보이시죠?
무엇이 가장 슬픈 일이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스페이스바를 누르고요. 그래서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지금 여기가 너무 작으니까 마우스 휠을 올리면 이제 이 부분이 좀 확대되는 게 보이시죠? 시간이 보면 여기 30초, 35초인데 여기 10초고 올리면 이 초가 조금 확대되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약에 얘를 이렇게 앞으로 좀 당기면 여기가 이제 4초쯤이잖아요. 여기로 옮기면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2초, 3초, 4초부터 이 영상이 나오는 거죠.
무엇이 가장 슬픈 일이라.
이런 식으로. 이해가시죠? 제가 대답을 들을 순 없지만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동영상을 자르는 방법인데, 편집이니까 당연히 잘라야 되잖아요. 키보드에 니은 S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컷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이렇게 원하는 곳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 가이드라인이 보이시죠? 여기서 S를 누르면 이걸 기준으로 이렇게 잘라줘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약에 이 중간 거를 지우고 이렇게 갖다 붙이면 이거 다음에는 바로 이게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일이라.
그 다음에 또 뭐 이 부분을 delete로 지우고 이렇게 옮기면 이렇게 편집이 되는 거죠. 보이시나요?
머리 녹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지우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컨트롤 Z를 좀 눌러서 처음으로 되돌릴게요. 이 상태로. 그리고 이게 너무 기니까 앞부분은 조금 잘라내버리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자르는 방법은 키보드 S를 눌러서 이 라인을 기준으로 좌우로 이렇게 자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방법으로 마우스를 이렇게 쭉 옮기면 마우스 커서가 이 끝에 엣지 부분에서 이렇게 바뀌는 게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쭉 당기면 이렇게 잘려나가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 이 잘리는 좀 방식이 이해가 좀 안 가신다면, 그러니까 이 음원이 잘리는 모양을 한번 잘 보세요. 이렇게 제가 잘랐으면 이거는 여기서 S를 누르고 이걸 지운 거랑 똑같은 거죠. 이 음원의 파형을 잘 보면서 생각하시면 이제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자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그 다음으로 이제 동영상을 빠르게 재생하거나 아니면 느리게 재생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건 또 어떻게 하냐 하면, 그 마우스 커서를 이 엣지 부분으로 쭉 가져가면 이렇게 모양이 바뀌어서 여기서 이렇게 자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키보드 컨트롤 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키보드 컨트롤 누르면 여기 물결이 생기는 게 보이시죠? 이 커서 밑에. 그리고 여기 타임 스트레치라고 이름이 바뀌었어요. 스트레치가 뭐 늘리고 줄이는 거니까 시간을 늘리고 줄인다는 소리겠죠? 여기서 여기로 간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 쭉 이렇게 당기면 뭔가 이 파형을, 음파를 잘 보시면 이렇게 압축되는 게 보이시죠? 이제 재생을 해보면 이렇게 좀 랩을 한 게 들리시죠?
무엇이 가장 슬픈 일이라 묻는다면 날 떠나버린 어긋나버린 아니
빠르게 감기는 게. 그래서 이렇게 빨리 감기를 할 수 있고요. 반대로 컨트롤 누르고 늘리면 천천히 되겠죠? 좀 치우고 더 늘려볼게요.
천천히 재생되는 음악이 들리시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감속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잠시만요. 그 다음으로 알려드리고 싶은 게, 일단 너무 기니까 이건 그냥 지워버릴게요. 여기서 S키를 누르고 만약에 이렇게 놓으면 이 정도만 할까요? 그러면 영상이 나오다가 여기는 아무것도 없다가 여기서부터 다시 나오잖아요. 너무 당연한 얘기죠. 이걸 붙이면은 이렇게 이어져서 나오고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으면 이렇게 X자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건 뭐냐면 이 사이는 이렇게, 조금 더 당겨 볼까요? 이 사이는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하나가 없어지면서 나머지 하나가 점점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시죠? 이거를 뭐 dissolve라고 부르는 게 일반적이긴 한데 베가스에서는 이것을 crossfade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부를 일이 있으면 이제 뭐 fade나 crossfade라는 명칭으로 부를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겹쳐 놓으면 이렇게 서서히 바뀌는 거죠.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여기 익스플로러 옆에 트랜지션이라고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은 이 preset을 보아하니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A에서 B로 뭔가 모양이 바뀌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제가 이거를 드래그해서 여기 뭔가 안 들어와지죠? 이 X자 친 곳으로 오면 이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여기 넣으면 이 모양 그대로 이렇게 장면이 전환이 되는 게 보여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딴 걸 넣어 볼까요? 여기 뭐 플래시 이렇게 밝아졌다가 바뀌죠? 이걸 드래그해서 넣으면 플래시가 적용이 되는 거죠. 이해가시나요? 뭐 제가 대답을 들을 수는 없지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해가 잘 안 가시면 뭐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하는 트랜지션이라고 하거든요. 이 효과를 적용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걸 하다가 이걸 지우고 싶거나 설정을 좀 바꾸고 싶으면 여기 X자 보이시죠? 이걸 클릭하면 뭔가 설정창이 나왔어요. 여기서 보면 뭐 잘은 모르겠지만 divisions니까 이제 나눈 개수겠죠? 이걸 뭐 줄이면 한눈에 뭔지 바로 들어오죠? 이런 식으로. 엑스트라 스핀 뭐 뭔지 모르겠어요. 늘려보면 보아하니 회전하는 뭐 횟수 같은 것 같아요. 이게 크니까 좀 여러 번 회전하죠. 0일 때는 한 번만 회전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씩 만져보시면 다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건 뭐 밝기 specular죠. Direction이니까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되는데 이렇게 뭐 나는 위에서 아래가 좋아 하면 이렇게 하면 위에서 아래로 되겠죠. 근데 위에서 아래로 하니까 이 라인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좀 줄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만약에 이 효과를 지우고 싶으면 여기 X자 보이시죠? 이걸 눌러서 끄면 다시 원래대로 원래 crossfade 상태로 돌아오는 거죠. 이해가시죠? 그리고 이게 이렇게 겹칠 때 이런 식으로 되는데 혼자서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잘 보시면 이게 오른쪽 왼쪽 끝에 이 삼각형이 보이실 거예요. 이 파란색 삼각형. 그래서 이 위로 가면 이 아이콘의 모양이 좀 바뀌죠. 이 커서 아이콘의 모양이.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렇게 혼자 생겼죠. 이렇게 하면 자기 혼자 서서히 없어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반대로 여기에 이렇게 해주면 혼자 서서히 생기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해요. 네, 여기까지 트랜지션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자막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막 넣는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자막이 보면 여기 media generator라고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클릭하고 뭐 여러 종류의 텍스트가 있는데 전 여기 있는 가장 기본적인 여기 레거시 텍스트를 쓸 거거든요. 이걸 클릭해 주시고 여기 디폴트 보이시죠? 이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가져오면 이 살짝 위에 올리면 뭔가 이 위에 좀 삐집고 들어오는 듯한 이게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놓으면 여기 이렇게 들어왔죠, 텍스트가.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걸 잘 보시면 흰색은 말 그대로 흰색이고요. 여기서 체크돼 있는 회색으로 가로 세로 체크돼 있는 거는 배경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배경이 투명하다는 의미예요. 이런 게 뭐 자세하게 설명을 하진 않고요. 그냥 투명하다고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지금 글자만 보이고 배경은 투명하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뭐 똑같이 S를 눌러서 자를 수도 있고요. 뭐 나는 글자를 좀 바꾸고 싶다 하면 여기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클릭하면 여기 글자 설정 창이 나오죠. 이게 좀 더 크게 늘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좀 그런 걸 안 만들어 주더라고요. 뭐 아무튼 그래서 여기서 뭐 글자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 폰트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 폰트도 바꿀 수 있고 바뀌었죠? 뭐 글자 크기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 보이시죠? 그래서 뭐 굵기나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는데 한글을 치면 한글을 여기 치면 이상하게 이게 보이시죠? 글자가 이상하게 나오는 게. 그래서 왜 이거를 좀 수정을 안 해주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서 한글이 안 쳐져요. 이게 한글 치고 또 지우고 또 지우고 이런 식으로 치면 쳐지긴 쳐지거든요. 근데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적으세요. 한글을 여기 적고 붙여넣기 하세요. 이런 식으로. 이해가시죠? 이게 훨씬 편하겠죠? 아니면 메모장 같은데 적어서 가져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뭐 폰트도 바꿔볼까요? 뭐 나눔명조 이런 걸로.
좀 보이게 당기고, 여기 글자 보이시죠? 뭐 굵기나 이렇게 이탤릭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지원이 되죠. 이 placement 탭에 가서 이렇게 위치도 바꿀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또 properties 가면 텍스트 컬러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펙트에 뭐 아웃라인 돼 있네요. 아웃라인 흰색 해볼까요? 흰색 아웃라인, 흰색. 그리고 뭐 섀도우도 넣을 수 있고요. 넣을 때 안 넣을 때 이 차이가 보이시죠? 근데 지금 보면 글자가 좀 묘하게 깨져 보인단 말이죠. 화질도 그렇게 안 좋고. 왜 그러냐면 지금 이 미리 보기 하는 프리뷰는 항상 실시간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이게 조금 화질을 낮게 보여주거든요. 지금 프리뷰 오토로 돼 있는 거를 예를 들어 베스트 풀이 제일 좋은 거예요. 이걸로 체크를 하면 좀 더 이렇게 이제 선명하게 보이는 게 보이시죠? 근데 저희는 항상 실시간으로 봐야 되니까 이게 너무 높으면 실시간 재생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뭐 프리뷰에 뭐 풀 정도, 뭐 이 정도만 사용하시면 괜찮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막을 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막 넣는 얘기에 대해서 다뤘고요. 그럼 한번 대충 편집을 아무렇게나 해볼게요. 여기서 음악을 아무거나 하나 들고 올게요. 이런 거 뭐 적당히 불러와서 좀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소리를 좀 줄이고요. 그래서 이런 음악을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뭔가 편집을 하다 보면 음악의 박자에 맞춰서 편집을 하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죠. 뮤직비디오처럼. 이제 그럴 때는 키보드 M을 누르시면 마커라고 해서 이렇게 표시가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일단 좀 지워주고요. Shift 클릭한 다음에 우클릭하고 delete 누르면 다 지워지죠. 그래서 음악을 딱 들으면서 이 부분 여기 딱 이렇게 뭔가 세게 박자가 들어오죠. 드럼 소리 같은 게. 그래서 M을 눌러서 미리 표시를 해주고요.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이제 대충 표시를 한 다음에 만 이쯤. 그리고 영상을 이제 제 입맛에 맞게 한번 이렇게 잘라 볼게요. 아무렇게나. 여기서 한 장면 놓고 잘라서 앞부분은 버린 다음에 여기도 박자가 있으니까 이제 뒷부분을 이제 쭉 지우고 이걸 넣어 볼까요? 이렇게. 이것도 뭐 다음 장면을 여기를 넣어 볼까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이것도 쭉 눌려서 다음 장면을 가져올게요. 지우다 보면 뭐 이렇게 놓으면 이제 음악에 맞게 장면이 어느 정도 바뀌겠죠? 재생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보면 지금 이 음악이 겹쳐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를 좀 지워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얘를 누르고 지우면 동영상도 같이 지워진단 말이죠. 얘네는 이제 그룹이 돼 있어서 잘려도 같이 잘리고 지워도 난 음악만 지우고 싶은데 이렇게 같이 지워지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하냐 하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여기서 우클릭을 하시고 그룹에서 리무브, 이제 지우는 거죠. 리무브 from이라 보이시죠? 다시 여기서 우클릭하고 그룹에서 리무브 from을 해주시면 이제 얘네가 따로 움직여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지우면 되겠죠? 그런데 이것마저 좀 귀찮다 하면 조금 야매 같은 방법으로 여기 보이시죠? 이거 하나하나를 이제 포토샵의 레이어처럼 이거를 트랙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비디오가 올라가는 이거는 비디오 트랙이고 오디오가 올라가는 얘네들은 오디오 트랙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3번 트랙을 누르고 delete를 하면 이 트랙에 있는 모든 게 다 지워지거든요. 지워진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지울 수도 있어요. 이 방법을 실제로 더 많이 쓰죠. 그리고 재생을 해보면, 그래서 뭔가 좀 촌스럽긴 하지만 이렇게 박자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할 수가 있겠죠? <laughs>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영상 편집을 시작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출력하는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이제 동영상을 만들었으면 이걸 뽑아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뽑냐 하면 마우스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저희가 동영상을 출력하는 걸 렌더링이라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 렌더링 할 구간을 잡아주고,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설명을 깜빡하고 안 했는데 여기 이 프리뷰하는 화면 이제 왼쪽 위에 이 뭔가 설정창이 보이시죠? 이걸 누르면은 여러 가지 옵션이 있지만 지금은 이제 입문 강좌니까 이것만 언급을 할게요. 가로 길이, 세로 길이거든요. 예를 들어 뭐 1920에 1080으로 하면 뭐 저희가 평소에 보는 그 유튜브 1080p 사이즈겠죠? 그래서 이렇게 렌더링할 사이즈를 정해준 다음에 이제 렌더링 할 때 파일에 Render As를 클릭하면, 그리고 꼭 반드시 여기 Render Loop Region Only라고 보이죠? 그러니까 렌더링 한다, 이 루프한 이 구역만. 그래서 이거를 반드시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세팅이 있는데 저는 뭐 MP4로 뽑을 때도 있고 간단하게 뽑을 때는 WMV로 뽑을 때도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걸로 뽑아 볼게요. WMV로. 이걸 누르고 뭐 프리셋을, 여기 프리셋이 있는데 뭐 아무거나 누르셔도 돼요. 제일 밑에 걸 누른 다음에 그래서 customize 하면 좀 수정을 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비디오 탭에 들어가서 Pixel Aspect Ratio라고 있는데, 그러니까 모니터가 픽셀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 각각의 비율인데 이거를 1로 해주면 이렇게 맞게 나와요. 그냥 외우세요. 1로 하시면 돼요. 그냥. 그리고 여기 프로젝트 탭에서 video rendering quality죠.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video rendering quality니까 제일 좋아야겠죠, 당연히. 그래서 뭐 베스트로 하면 좋지만 좀 오래 걸리는 거니까 뭐 그래도 최종 출력할 때는 화질이 좋은 게 좋겠죠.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오케이 하고, 그래서 browse를 눌러서 이제 원하는 파일 위치에 넣고 이름을 정하고 렌더를 누르면 끝이겠죠. 이렇게 하면 동영상 편집이 끝난 거예요. 전 누르진 않고요. 뭐 보여주는 강좌니까. 그래서 한 15분 안으로 끝내보려고 했는데 20분이나 걸렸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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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한 것만 이렇게 넣는다고 해봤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도움이 얼마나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보고 영상 편집에 좀 흥미를 느끼신다 싶으면 뭐 제 거를 보든 뭐 다른 분들 걸 봐도 상관없죠. 이제 스스로 좀 더 영상 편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